인벤 세이브. 아씨, 인벤 세이브는 허락해놓을까? 흠. 저점 마크. 어? 여러분들 어때요? 작품이 짜잔. 작품. 닌겐. 대헷. 위에 건 머리가 치고 밑에 건 뭐라 쳤냐고요? <laughs> 아니, 어떻게 그렇게 미친 생각하실 수 있는 거죠? 그냥 씨. 아니요? 팔 아닌데요? 막대기예요. 어? 어! 우와, 뭐야 여기? 여기 뭐지? 여기. 오씨, 잠깐만, 나 죽어. 어? 어? 어! 잠깐만! 아야! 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 아, 나 죽어! 잠깐만! 야, 나 죽어! 야, 잠깐만. 잠깐만. 죽을 뻔했다, 씨네! 와, 씨. 후. 야, 진짜 뒤질 뻔했어, 씨네. 야, 존나 허무하게 가버릴 뻔했어. 나, 나가, 나가, 나가. 안 돼, 여긴 아니야. 아, 나가, 나가. 아, 여기 못 살겠어. 여기 그지 같은 놈들 천지야. 나가.